2024년 2월 14일 나스닥 파동 counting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나스닥 5번 파동이 마무리되었는데요. 1, 2, 3, 4, 5의 이 5번 파동이 A, B, C, W, 그 다음에 A, B, C, X, 또 A, B, C, Y로 여기서 최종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1, 2, 3, 4, 5 해서 W, X, Y로 하락을 시작했는데 여기 터미널의 5파는 삼각형 A, B, C, D, E로 내려오는 삼각형 W, X, Y, X, Z로 여기까지가 A, 그 다음에 이게 B, W, X, Y로 B, 그 다음에 C가 또 1, 2, 3, 4, 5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5파가 마무리되었고요. 그리고 A, B, C 1, 2, 3, 4, 5로 올라가서 X 그리고 Y파. Y파는 A, B, C로 내려갔는데요. A파가 A, B, C, W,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Y가 여기 W, X, Y로 A, B, C 1, 2, 3, 4, 5 해서 Y 또 X 또 1, A, B, C, C는 1, 2, 3, 4, 5 터미널입니다. 그래서 W, X, Y, X, Z로 여기까지가 A파, 그 다음에 B파가 1, 2, 3, 4, 5로 A, B, C 또 1, 2, 3, 4, 5, 여기는 5연장, 여기는 1연장 해서 A, B, C 하고요. 미달형 뜨면서 또 쭉 뺍니다. 밑으로 1, 2, 3, 4, 5로 뺐고 5파가 연장되어서 1, 2, 3, 4, 5 하고 A, B, C, D, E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WXY가 마무리됐고요. 그 다음에 반등하는 파동 WXY의 첫 번째 ABC가 여기서 A, B, C, C는 1, 2, 3, 4, 5고 5파가 연장되어서 다시 1, 2, 3, 4, 5 하고 다시 ABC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를 X로 볼 것이냐 아니면 X를 여기까지 볼 것이냐, 그게 포인트였습니다. 지금 파동을 counting 할 때 여기까지만 X 아니면 여기까지를 X 어떻게 볼 것이냐가 문제인데, 일단 여기까지를 다 전체를 다 X로 본다면 이게 W, 그 다음 X가 WXY가 X, 또 ABC가 Y, 또 ABC, ABC로 여기까지가 X, 또 여기가 Z가 되면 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counting을 했을 때 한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여기를 WXY로 안 보고 삼각형으로 보는 경우에 여기를 삼각형 ABCDE로 봤으면 여기가 W가 되고 X, Y, X 여기까지죠. X 그 다음에 Z가 되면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 Z가 될 때 이게 삼각형 말고는 설명이 안 됩니다. WXY로 해도 말이 안 되고요. Z파는 표준형이어야 되니까 ABC 아니면 ABCDE 밖에 안 되는데 여기를 삼각형으로 봤으면 여기 삼각형이 나오면 안 되고 여기를 WXY로 봤으면 여기까지 X파가 내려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여기까지가 X, 여기서부터는 다음 파동 Y 파동의 시작으로 봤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다음 파동의 시작으로 만약에 본다면 파동은 A, B, C, C는 A, B, C, 그 다음에 이게 D파가 돼야 되는데요. D파가 되려면 여기 A, B, C, W, 그 다음에 X, 이게 W, X, Y, A, B, C 해서 여기까지가 A, B, 다시 C, 미달형, 그리고 이게 Y. 그래서 이게 W, X, Y로 읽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A, B, C, D, 여기서부터 E파가 시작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W, X, Y는 A, B, C, D, E로 해서 E파가 끝나면 여기 있는 W, X, Y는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는 거죠. X파 나오고 Z파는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삼각형이 이제 마지막으로 나왔으니까. 그러면 이제 E파가 끝나는 지점을 찾으면 되는데 문제는 지금 여기 A, B, C, W, 그 다음에 X, Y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E파는 다시 삼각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A, B, C, D, E로 보려고 했는데 여기 D파, 여기 D파가 삼각형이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삼각형으로는 볼 수가 없으니까 D파가 될 수 없으니까 이게 WXY로 이걸 X로 잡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A, B, C 했으면 D파가 A를 만나야 되는데 만나지 않고 그냥 지금 가버렸습니다. 그냥 가버렸기 때문에 지금 여기 E파는 삼각형으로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아니고 WXYXZ로 올라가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 여기 지금 하나 W, 그 다음에 X, 여기까지가 X죠. X, 그 다음에 Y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 Y를 연장을 너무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연장을 다 쓸지 안 쓸지 모르겠는 거죠. 여기서 지금 오늘 파동이 종료가 됐는데 이 남아있는 연장 파동을 다 채울지, 이걸 다 채우려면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또 내려왔다가 올라가야 되는데 그걸 다 할 수 있을지 못할지 알 수가 없죠. 알 수가 없는데 만약에 여기서 내려와 버리면 내려오는 건 시장 마음이니까요. 여기 이 파동 완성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 W는 ABC로 올라갔고요. XY파가 삼각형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삼각형이 계속 연장되면서 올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WXY로 올라올 수 있거든요. 올라왔다가 A, B, C로 마감을 해버리면 여기는 Y파가 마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포지션을 잡지 왜 안 잡고 그냥 기다렸느냐? 지금 파동 열어놓은 거 뻔히 보고 저 혼자 결정 낼 수는 없는 거죠. 파동은 남아 있으니까. 그래서 남아있는 파동을 지켜보면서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월요일 날 열어놓았던 이 갭을 다 채울 수도 있고요. 지금 내일 목요일 장이 열리면서 다 채울 수도 있고 못 채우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남아있는 지금 연장 파동 열려있는 파동들이 채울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현재 WXY로 올리고 있기 때문에 터미널이 남아있는 파동, 현재 여기 있는 터미널밖에 없다는 거. 그래서 추가 이 파동을 더 쓰기 위해서는 출렁이는 또 다른 파동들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 그걸 염두에 두고 내일 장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부 내일 확장형 삼각형으로 고갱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약간은 걱정을 하시는 분이 계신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 일봉 보시면 일봉의 RSI가 divergence가 이렇게 심하게 나 있는 경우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일봉 divergence는 과매수권에서, 이게 중심권에서 divergence 난 거하고 과매수권에서 divergence 난 거하고는 천지차입니다. 지금 과매수권에서 일봉 divergence가 여기 한 번, 여기 두 번, 일봉으로 났습니다. 이제는 과매수 divergence가 이미 뜬 거기 때문에 보조지표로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5연장 터미널은 이거 하나, 요거 하나 남았습니다. 요거 하나 남았는데 제가 중간에 추세선 치고 내려오는 거 얘기를 드렸더니 어떤 분께서는 그냥 쭉 치고 내려오는 줄 알고 여기서 중간에서 숏을 잡으셨는데 이게 파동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이게 중간에 추세선이 있으면 출렁거리면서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빨랫줄에 걸려있던 빨래 떨어지듯이 출렁출렁 출렁 출렁 내려옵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는 너무 내려온 지점이어 가지고 13,000 정도면 너무 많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사를 안 건드리고 이 5번 파동 마감을 하고 건드릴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긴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그리고 지금 뭐 그런 사건 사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전쟁 지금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상황이긴 한데, 제가 그런 얘기를 드린 이유는 이 파동 1, 2, 3, 4, 5가 이 파동이 지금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터미널이 마감되면 그 터미널에 적어도 이사는 가져가더라. 그게 지금까지 제가 카운팅하면서 확인한 거였거든요. 근데 아닐 수도 있죠. 물론. 중요한 거는 위에서 내려오는 파동이 얼마나 파동을 열어서 연장을 해서 내려오느냐가 문제지, 사실 이 이사까지 내려온다, 이거는 뭐 쪽집게 점쟁이도 아니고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는데 그냥 봤을 때 이사선, 여기 이 이사선을 여기 포인트가 여기 2번 파동, 여기 4번 파동 저점을 잇는 선, 이 선을 이은 선까지 만약에 내려온다면 내려오더라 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 이게 확정이냐? 아니죠. 확정은 아닙니다. 확정은 아니고 출렁거리면서 여기서 멈추고 다시 올라갔다가 고갱하고 이 5번 파동 마감하러 고갱하고 그 다음에는 빠이빠이 하러 내려올 겁니다. 그때 얘 치고 얘 치고 다 치러 내려올 겁니다. 이제 그때는 그야말로 낭떠러지에서 추락하는 것처럼 떨어질 텐데 그게 한꺼번에 떨어지진 않으니까 천천히 내려온다는 거. 시간이 여기 보십시오.
글렌 닐리 책을 보면 여기 5번 파동을 마치고 나면 이사를 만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은
5번 파동이 생성되는데 걸린 시간, 이 시간과 같거나 같거나 그보다 짧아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 절반 정도의 시간에 내려온다. 그 얘기는 이렇게 내려오겠죠. 아니면
다시 고갱하로 올라가야 되니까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고갱이 지금 남아 있다는 거, 다 안 끝났다는 것 때문에
중간에 이사를 안 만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까지 책에 나와 있는 거와 저의 경험치로 미루어 봤을 때 이사를 만나고 지나가더라.
오연장 터미널 끝나고 만나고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게 일반적인 건데
그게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이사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내려오는 파동이 어떻게 내려오느냐가 중요한 거지 이사 추세선은 그냥 보조적으로 염두에 두고 있을 뿐입니다. 그거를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